안녕하세요. 대박난박약사입니다. 오늘 또 그 코스닥에서 대단한 장이 연출되었는데요. 요사이는 저번 그 유튜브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거래소의 중소형주나 제약 관련주, 바이오주, 그 코로나 관련주 등이 대박을 지금 터뜨리고 있습니다. 엄청난 거래와 함께 가는 종목은 제약바이오, 거래소, 중소형주 여기에서 대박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 대방들에게 관심 종목 몇 가지를 말씀드리고 향후 투자 방향 설정 등 한번 그런 정도로 해서 말씀을 해볼까 합니다. 많은 참조 있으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요. 과거 한미약품이 신약 개발로 정말 대박을 터뜨린 적이 한번 있습니다. 이번에 키트주인 씨젠이 정말 대박을 터뜨렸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려 실적으로 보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실적이 좋은 회사는 삼성전자이죠. 그러나 주식이라는 것은 현재의 실적을 보고서 주가에 반영되는 것은 아니고 미래의 성장 가치에 대해서 이런 투자가들이 말하자면 판단을 하기 때문에 말하자면 미래 성장 가치로서의 주식을 사고팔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씨젠도 아마 그런 것을 보고 많은 상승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적은 정말 솔직히 미미합니다. 우리 대박님들에게서 오늘 말씀드릴 것은 정말 대박주는 바이오주나 제약주에서 나올 수 있다. 제가 연초에 여러분들에게 건강 관련주가 이번 올해는 정말 어떤 화두를 보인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정말 화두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약주들이. 그래서 오늘은 미래 가치에 대한 엄청난 폭발력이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제약주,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한번 가져보자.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솔직히 제가 약국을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만은 가장 좋은 회사는 유한양행 녹십자죠. 근데 그런 회사들은 지금 이번에 코로나와는 관계가 없고, 코로나와 관련된 회사들이 부광약품, 제일약품, 명문제약, 조아제약, 국제약품 이런 정도죠. 그런데 제일약품, 명문제약, 조아제약, 국제약품 등등은 많은 주가를 많이 견인했지만 오늘 또 상한가 쳤어요. 제일약품과 명문제약, 조아제약이 지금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코로나 물질 어떤 그 상용화 때문 그 기대감으로 상한가를 쳤고요. 지금 오늘 우리 대박님들에게 부광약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부광약품은 레보비르라고 하는 그 성분의 그 임상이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보비르라고 하는 이 성분이 이 8월달로서 그 종료가 되고 가장 빠른 코로나 치료제가 국내에서 나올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일약품이나 명문제약, 조아제약은 어떤 물질을 새로운 물질로 봤다는 것이고, 부광약품은 우리나라에서 8월 달에 임상이 끝나고 최초 물질이 나올 수 있다 하는 그런 그 가능성을 지금 보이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그 말씀드리는 그 제약주에 관련된 그 사항을 지금 제가 몇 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참고하시고, 저는 오늘 이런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부광약품은 레보비르라고 하는 성분이고, 지금 그 제일약품이나 그 조아제약, 이것은 새로운 그 성분으로서 지금 오늘 뛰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잘 보시다시피 제약주는 그 정말로 엄청난 <clears throat> 폭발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우리나라의 그 토종치료제가 완성만 된다면 제약계의 하나의 큰 사건으로 기록되는 한편 정말로 엄청난 주가 폭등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어디까지나 과거 한미약품에서 보듯이 부광약품에서 코로나 신약 개발이 성공만 된다면 정말 이번에 그 제약주에서 한번 새로운 그 주가가 탄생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나 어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대한금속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는데요. 대한금속이 지금 여기서 뛰고 있죠. 대한금속이 뛰고 있는데, 대한금속은 그 신기루 같은 실적이 아니고 재무구조가 좋아지고 그 회사 대표가 그 변경이 되고 여러 가지 그 내적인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요사이 말하자면 제3자 유상증자도 했죠. 그래서 사실은 그 대한금속은 그래서 뛰고 있는데, 제3자 유상증자라고 하는 것은 주가에 정말 호재입니다. 이런 말하자면 대한금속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호재죠. 1년 후에 보호예수기간이 묶였기 때문에 1년 후에나 주식을 팔 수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어떠한 방법으로든 주가를 부양하려고 하는 그런 그 의도가 있는 겁니다.
제가 과거 이거 예로 보면은 제3자 유상증자는 주가가 상당히 뜹니다. 그런 거가 있고, 그래서 말하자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제 생각 나름으로는 주가가 좀 많이 상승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차트 모양도 정말 좋고, 그래서 한번 그때 제가 그 관심 종목에서 여러 번 보여드렸습니다. 정말 많이 그 상승을 하고 있어요. 관심 있게 보시기를 바라고요. 그렇다면 이제 오늘 그 관심 종목의 그 몇 가지 차트를 보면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분석하는 것은 저 그 시각에서 보는 거고 여러분들의 생각과는 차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꼭 참고로 들어주시고 잘 임했으면 합니다. 매매 임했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아까 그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삼성전자 주가를 말씀드리기 전에 저는 요새 그 종합주가지수 차트를 한번 제가 꼭 이 주말이고 그러니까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정말 그 활처럼 휘죠. 이게 종합주가지수 전체 그림으로 보면 하나의 그 활처럼 휩니다. 활처럼. 그래서 저는 활같이 이렇게 가지 않을까, 활같이 이렇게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laughs> 어렴풋 해봅니다. 이 그 그림에서 보면은 파동에서 그 차트에서 보면 활령이라고 있어요. 활령. 바닥에서는 이렇게 활령이 상승을 하는데 어느 정도 상승한 경우에서는 활령으로 이렇게 휘는 그 활령이 있습니다. 말하자면 차트 모양이. 예, 그런 거로 가다가 나중에 그 활령이 마무리된 시점에서 어느 정도 시점에서는 상승을 하는, 예, 그런 어떤 모양새가 되지 않을까, 저 나름대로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는 현재 경제 사정도 그렇게 썩 좋지 않고 세계적인 경제 사정도 코로나 때문에 썩 좋지 않기 때문에 전체적인 면에서 보면 주가 흐름이 크게 상승은 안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크게 떨어질 것도 없지 않느냐, 유동성이 강해서. 그렇기 때문에 옆으로 어느 정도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우리가 정말 중소형주라든가 아니면 확실한 그 제약 특화적으로 종목들이 가지 않는 가는 장, 그런 것이 그런 장이 되지 않겠느냐. 저는 나름대로 한번 이 차트를 보면서 좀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외국인들이 주식을 강력하게 팔고 있는 한 이 삼성전자 이런 주식들이 사실상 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외국인들의 그 매매 형태를 앞으로 그 유심 있게 보시면 그런 것이 뜰 때, 즉 말하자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이 중소형주나 제약 관련주 코스닥에서 어느 정도 그 장이 식으면 그때나 외국인들이 이런 그 매매를 하는 것을 좀 유심히 보시고 한번 참여했으면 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한번 꼭 그 우리 투자가들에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제 말씀이 뭐 맞을지 안 맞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 생각으로는 현재 크나큰 지수 상승하기에는 무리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디다 우리가 투자를 초점을 맞춰야 되느냐 하는 것을 오늘 제가 그 어렴풋이나마 한번 말씀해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제 생각과 그 의견이 일치되면 앞으로 투자를 그런 식으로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즉 삼성전자는 아까 그 차트를 한번 우리가 열심히 봤고요. 이것은 그 외국인들의 그 기관들의 그 매매 형태만 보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그 옵션 만기가 끝난데도 지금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많은 기관들이나 외국인들의 그 매매 형태를 참고하시고, 다음에 이제 부광약품인데요. 아까 그 부광약품을 제가 그 말씀드렸는데, 이날 부광약품이 그러니까 약 한 1조 원이 들어왔습니다. 1조 원, 1조 원 이상. 그러니까 거래로 봐서는 한 4천만 주 이상이 거래됐어요. 이 4천만 주 이상. 그러면 이게 한 8천만 주 정도 됩니다. 한 7, 8천만 주 정도 되는데 이틀에 걸쳐서. 그러고도 이 주가가 이렇게 지금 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배열 상태고, 그래서 주가는 좀 올라 있습니다만 요새는 신고가 뚫고 가는 종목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숨어있는 진주가 부광약품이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좀 관심을 한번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즉 그냥 버릴 주식이 아닙니다. 그리고 제일약품이나 명문제약, 조아제약, 이런 제일파마홀딩스 이렇게 오늘 그 상한가를 쳤는데요. 이것도 지금 코로나 제약, 코로나 그 연구 관련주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은 이미 지금 오늘 갑자기 떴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그 다음에 또 고점에서 물리지 마시고 한번 그 다음에 그 주가의 그 연출을 보시고 좀 들어갔으면 합니다. 무조건 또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CMG 제약이라고 있는데요. 이 CMG 제약 또한 지금 키트 관련주죠. 뭐 말로는 뭐 키트 지금 생산을 해서 외국으로 뭐 여러 가지 계약 조건도 있다고 그러는데요. 한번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뭔가 지금 작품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아주 좋게 봅니다. 이 CMG 제약을. 그리고 지금 이번에 대양금속은 아까 정말 말씀드렸죠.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대양금속과 부광약품을 올해 히트주로 지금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정도로 제가 오늘 대양금속은 말씀드립니다. 뭐 매매를 하고 오늘 좀 조정을 받을까 싶었는데 정말 오늘 강하더군요. 그래서 그런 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유비케어는 오늘 대통령께서 어떤 정책 수혜주죠. 그래서 오늘 정말 떴는데 이렇게 말하자면 윗꼬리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좀 뭐랄까 좀 부담이 가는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부담이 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꼭 한번 다음 주에는 시초가부터 매매를 하지 마시고 좀 뭔가 좀 보시고 조정에 들어갈 듯 그런 보이는 차트 모양새입니다. 이 갭은 이렇게 갭이 떴기 때문에 만일에 유비케어가 월요일날 한다면은 이 갭이 즉 12%가 떴는데요. 이 갭보다 더 떠야 됩니다. 말하자면 이 갭보다 더 떠야 주가가 완벽하게 상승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갭이 뜰 수 있습니까? 지금 윗꼬리가 이렇게 심한데. 그렇다면 위에서 걸린 물량들 때문에 조정을 받아야 한다는 그런 결론이죠. 그런데 월요일부터 한번 주가 흐름을 다시 한번 보죠. 한번 그 정도로 하시고, 그 다음에 메디톡스는 다음 주 금요일날인가요? 이게 하나의 어떤 지금 청문회가 있는데, 식약처에서 청문회가 있죠. 제가 저번에 심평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약국을 하기 때문에 심평원이라는 말이 너무나 자주 나와서 심평원이라고 하는데 심평원은 아니고요. 식약처에서 지금 그런 청문회가 있으니까 그 내용이 상당히 변수가 될 듯 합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는 메디포스트, 아니 메디톡스는 하나의 큰 호재도 있죠. 호재와 악재가 지금 혼재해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중히 매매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유니온은 하나의 희토류주죠. 희토류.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으로서 희토류주인데, 이게 정말 힘이 좋습니다. 정말 이렇게 힘이 좋을 줄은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오늘 또 지금 갭상승을 했죠. 갭상승을 했기 때문에 오늘 갭상승이 지금 한 6% 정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주 월요일 날에 6%, 7%의 갭상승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나오기는 어렵고, 그래서 아마 월요일 정도에서는 조정을 좀 후장에 좀 받지 않을까. 오전장에 오르면 매도로 좀 대처하시고, 너무나 갑작스럽게 지금 뭐 추격 매수는 좀 그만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 자리입니다, 지금. 그 다음에 JNTC, 이 종목은 제가 여기서 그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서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로 이 주식이 세계적인 그 기술력을 하나 독보적으로 보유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정말 잘 가는 종목인데 오늘 5일선을 깨졌다가 다시 살짝 이 종목이 그 종가상으로는 지금 갖다 놨습니다. 근데 거래가 그렇게 싹 실리는 경우가 아니라서 아마 한두 번 정도는 조정을 받지 않을까. 이것도 유심히 볼 적입니다. 정말 상당히 힘이 좋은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LG화학이나 삼성 SDI 이런 것들은 지금 잘 좀 그러는데요. 실질적으로 보면 기관이나 외국인들의 그 주체, 매수 주체를 열심히 보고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프로그램 매수매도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정말 거기 대응을 아주 잘 해야 된다. 그 프로그램도 아주 중요해요. 또한 이 코스닥, 거래소에 이런 그 거래, 저기 뭡니까, 그 어떤 지수 관련주 같은 경우요. 이제 현대 리바트는 그 오늘 보니까 뭐 잠자는 그 어떤 그 슬림이라고 그럴까, 그 어떤 그 아침에 뉴스를 보니까 그런 게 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제가 유심 있게 봤는데요. 지금 세계적으로 무슨 뭐 3조 시장이니 뭐 여러 가지로 그런 얘기를 합시다. 그래서 아마 그 가구주가 좀 뜨지 않겠느냐, 침대류 가구주가 뜨지 않겠느냐 했는데 현대 리바트가 이렇게 떴군요, 말하자면. 근데 뭐 별거 아닙니다. 이게 말하자면 거래량 거리는 따로 붙어야 되는데 윗꼬리가 너무나 맨날 달리고, 그래서 한번 소개 한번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코오롱생명과학, 이것은 제가 왜 소개했냐면 여기서 음봉으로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음봉으로 떨어졌는데 가다가 음봉으로 떨어졌어요. 유심히 한번 보시고 어느 정도에서 조정을 받는가, 이것도 한번 우리가 유심히 보시면 상한가를 세 번이나 이렇게 친 종목들은 꼭 한번 상승을 쌍봉을 치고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심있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디에서 상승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자리는 썩 안 좋습니다. 21선을 깨고 지금 내려갔기 때문에.
함부로 음봉에서는 매수하지 마시고, 음봉, 월요일에도 음봉 나오면 매수하지 마시고, 일단 무슨 수도부 표현이라든가 아니면 십자가라든가 아니면 조그마한 양봉이라든가 이런 것이 나왔을 때, 거래량이 줄고 이런 게 나왔을 때 종가 매수를 한번 해본다든가 이렇게 한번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음봉일 때는 절대 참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코스모 신소재, 에코프로비엠, 요런 이 종목은 저번에 그 이재용 씨와 그 정의성 씨가 만나가지고 2차전지 그 막 관련주라고 이제 급등을 보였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뭐 한 1박 2일 정도 해가지고 그냥 끝나버리지 않겠느냐. 그렇게 큰 기대는 좀 무리일 듯 합니다. 이게 갑자기 한번 쓴 종목들은 옆으로 쓰면은 그 좀 문제가 있고요. 이때 바로 해서 거래가 이 정도 이렇게 따라붙어야 됩니다. 거래가 따라붙지 않으면 이거 옆으로 횡보 내지는 또 뭐 며칠 뭐 갈 수 있습니다. 몇 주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에 또 놀아나면 좀 안 되겠거니 해서 제가 한번 이렇게 보여드린 겁니다. 뭐 갈 수도 있지만은 제 생각 나름으로는 이런 거래가 따라붙어서는 갈 수가 없다. 이 거래량 정도는 되어야 주가가 올라간다는 건 의미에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그 씨젠하고 랩지노믹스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 그 뭐 게놈 프로젝트라고 그래가지고 씨젠하고 랩지노믹스 그 어떤 그 종목들이 요새 좀 뜨고 있어요. 근데 씨젠은 뭐 키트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 씨젠 보세요. 이게 제가 이때 별 볼 일 없지 않겠느냐, 죽지 않겠냐 했는데 이렇게 떠버렸어요. 그래서 좀 면목이 없습니다만은 이 종목이 다시 뭐 코로나가 지금 우리나라에 다시 한번 또 발견하죠. 활동을 되기 때문에 그런 춤으로 인해 가지고 좀 코로나 관련주가 또 들썩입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쳤는데요. 좀 무리 상한가지 않겠느냐. 그래서 아마 그 쌍봉이 지금 이 고점이에요. 이렇게 보면 최고점입니다. 이게 쌍봉이 눈에 그 보입니다. 아마 그 쓰리봉도 될 수 있어요. 이 말하자면 나중에 보면은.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이 고점을 한번 뚫었어야 됩니다. 이게 이 고점을 한번 뚫고 여기서 이 정도로 끝내줬으면 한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인데, 이렇게 봤을 때는 좀 다시 올라가서 이 고점을 뚫기는 어렵지 않겠느냐. 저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오늘따라 그 게놈 프로젝트 일환으로 랩지노믹스라고 하는 이 주식도 결국은 이 조정을 이렇게 심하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것과 씨젠이 함께 이렇게 비슷하게 움직거리고 있어요. 한번 좀 참고를 하시라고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오상자이엘, EDGC 이런 종목은 이 씨젠이 올라가면 올라가는데요. 이게 후발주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매수하지 말라. 씨젠을 주로 매수하라. 이런 의미에서 제가 한번 꼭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했습니다. 오상자이엘도 그렇고 EDGC도 그렇고 이런 종목은 씨젠이 가야 갑니다. 이게. 그래서 함부로 따라 들어가시면 또 낭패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 차트를 보여드렸습니다. 이 거래량 터지고 음봉으로 빠졌기 때문에 결국은 좀 힘듭니다. 이게. 그래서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 고점을 깰 수가 없어요. 지금 상태로 봐서는. 그래서 한번 보여드렸고요. 알서포트 이 주식 또한 상당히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부로 지금 5일선이 깨졌죠. 거래량도 줄고 그래서 조정으로 들어가지 않겠냐 하는 의미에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그림을 보여드리려고 이걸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꼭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이 클래시스는 정말 그 독보적인 그 지금 주식이죠. 클래시스는 그 의료 정밀기기 회사죠. 이게 의료 정밀기기 회사인데 정말 그 대박주죠. 요새 보면 아주 소리 소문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때 얘기했다 그래.
이때 여러분에게 한번 그 제가 꼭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줄다름 치고 있어요. 근데 5일선이 타고 가는 주식이기 때문에 이런 주식은 계속해서 보유입니다. 보유. 그래서 5일선을 깨고 음봉으로 빠졌을 때 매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세화 PNC. 세화 PNC는 어저께 음봉 나고 오늘 한번 솟았어요. 솟았는데 그 뭐 일본과 미국에서 그 무슨 그 판매가 급증한다고 뭐 요새 뭐 집에만 있기 때문에 게임주도 올라갔죠. 그래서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요. 이러한 상승으로 올라간 것은 실적이 좀 좋아졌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100억 달성도 했고 그래서 오늘 상승을 했는데 아마 일회용이지 않겠느냐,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주식은 따라 들어가지 말라는 것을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갑자기 거래량이 솟은 종목, 점진적으로 솟은 종목은 아주 좋습니다. 근데 갑자기 솟은 종목은 좀 문제가 있다 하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그림을 보여드린 겁니다. 그래서 한번 월요일날 또 월요일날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관심 있게 보시고 거래량이 살아 있으면 들어가시고 그러면 절대 따라 들어갈 종목이 아닙니다. 그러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린 겁니다.
DR잼이라고 하는 회사는 코스닥 그 소형주입니다. 의료정밀기기, DR잼도 의료정밀기기인데요. 이 의료정밀기기라고 하는 그 회사인데 DR잼 잘 가죠? 정말 잘 갑니다. 근데 지금 내가 왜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냐면 이 거래량입니다. 이 거래량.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는데 여기서 지금 이 거래량을 능가하지 않으면서 계속 주가가 오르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거래가 한번 터졌는데 이 조그마한 거래로 오르고 있기 때문에 계속 보유라는 얘기입니다. 보유. 이런 정도 거래량이 터지고 음봉으로 떨어졌을 때는 우리가 한번 정말로 그때는 매도입니다. 매도. 지금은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대로 보유인데 야금야금 올라가는 주식 중에 대표적으로 제가 지금 DR잼을 한번 소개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잡고 싶어도 솔직히 잡을 마음이 별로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런 주식도 있다. 요사이 보면 코스닥이 대박장입니다. 그래서 한번 가고 있다. 또 하나는 한양증권 우선주가 오늘 이렇게 딱 상한가를 쳤습니다. 그런데 이런 주식은 절대 따라 들어가지 마시라. 여기에서 잡았으면 대박이죠. 그러나 따라 들어가면 따라 들어가서 잡히는 날이 고점입니다. 따라 들어가서 매수가 되는 날이 고점이다. 이렇게 보시고 여러분들이 그 우선주라든가 이런 그 거래 안 되는 주식들은 매수가 되는 날이 고점이다. 함부로 보지 마시라 하는 의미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런 그 차트를 보여드리려고 오늘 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주의하시고 매매를 해주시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오늘 그 부광약품과 그 어떤 그 대양금속 여기에 그 초점을 맞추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요. 부광약품은 앞으로의 그 신약 개발의 그 우리나라의 그 선두주자로서의 한번 유심히 볼 주식이고, 그 다음에 대양금속은 정말로 이격도 크고 지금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뭔가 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은 여기서 이런 정도에 사신 분들은 그 한번 장기적으로 한번 며칠간 한번 보유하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샀다 팔았다 하다가 보면 또 놓칠만 하니까. 그리고 부광약품은 다음 주를 한번 차트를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이 그 정말 그 대량 거래가 지금 터지고 있거든요. 점점 거래도 늘어나고 그렇기 때문에 유심히 한번 보고 지금 5일선이 21선을 뚫는 하나의 골든 크로스가 날 겁니다. 그래서 한번 유심히 한번 볼 주식입니다. 자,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요.
정말 요사이는 폭등장입니다. 지수는 많이 오르지는 않는데 횡보하는 장 같지만 내부적으로 보면 정말 엄청난 폭발을 하고 있는 장이죠. 종목만 잘 선정을 한다면 이러한 대박장은 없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 대박님께서는 종목 선정에 있어서 한층 더 신중을 기해하고 많은 연구를 해야 합니다. 아마도 제2의 씨젠은 제약주에서 탄생하지 않을까. 바이오주. 물론 씨젠도 바이오주입니다만은 거기에서 어떤 종목이 한번 탄생되지 않을까 그런 의구심이 들 정도로 제약주의 상승은 엄청납니다. 이러한 장은 상반기 내내 지속될 듯 하고, 현재 우리나라의 어려운 경제 사정으로서 수출 관련주보다는 내수주인 제약 관련, 바이오 관련주들이 많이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앞으로도 일정 부분 장을 주도를 할 듯 합니다. 한 번 더 강조합니다. 거래량은 최소한도 300만 주 이상 터져야 되고, 코스닥에서는 바이오 제약 관련주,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위주로 매매를 할 것을 꼭 당부드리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거래소의 지수 관련주도 일정 부분 물론 홀딩을 해야겠지만 투자 금액의 반 정도는 코스닥이나 중소형주에서 투자하는 것이 훨씬 현명하다는 판단입니다. 참고하시고 매매에 임했으면 하고요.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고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좀 시간이 많이 됐습니다만 오랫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